양평군이 올해 처음으로 찾아가는 반려식물 병원을 운영합니다. 식물을 키우는 주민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어떤 사업인지 알아볼까요?
사실은 저희 양평은 군 땅이다 보니까 도시농업 사업은 그동안 많이 안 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귀촌하신 분들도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도시농업에 대한 관심도 많이 많으시고 또 이제 문의가 많다 보니까 저희가 올해 상반기에 그 반려식물 전문가 과정을 운영을 했었어요. 반려식물 전문가들을 또 어떻게 또 나중에 일자리 창출도 하고 활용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파트에서 계속 분갈이에 대한 문의나 식물 관리에 대한 문의가 계속 있었는데 이것을 한번 연계해 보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올해 이제 하반기에 저희가 모집 공고를 해서 이제 분갈이 이제 희망하는 아파트를 신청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분갈이를 해주시는 분들은 상반기에 반려식물 전문가 과정을 취득하신 분들이 오셔서 직접 식물에 대한 관리라든지 병해충 관리 그리고 분갈이까지 하면서 어떻게 화분을 관리하는지 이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분갈이 비용은 양평 군민이면 다 무상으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화분을 새로 바꾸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화분을 갖고 나오셔서 분갈이만 무상으로 지원을 해주고, 올해 저희가 한번 해보니까 지금 워낙 너무들 좋아하시고 또 꾸준히 이제 화분 관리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반려식물 전문가 과정과 그리고 식물병원은 매년 한두 번씩은 꾸준히 지금 하려고 지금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분갈이 하신 것 같은데 해보니까 어떠세요?
네네. 분갈이 하니까 집에서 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와서 해주니까 너무 좋네요. 그래도 좀 자주 분갈이는 봄가을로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봄가을로 나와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
분갈이한 식물 좀 한번 어떤 건지.
이거는 지금 여기 분갈이 하신 분들이 너무 많다고 나눠준 거예요. 예. 그래갖고 이렇게 얻었어요. <laughs> 예, 얻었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좋더라고요. 지금 여기 아시는 분들이 다 아파트 사람들이 다 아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없으니까 하나 가져가라고 다 분갈이 하면서 너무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 하나씩 떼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떼어갖고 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나 얻었어요. <laughs>
분갈이도 하고 새롭게 분양도 받고 일석이조인데요. 반려식물 관리 문화학상과 주민 체감형 도시농업 활성화를 위해 추진 중인 반려식물 전문가 과정과 찾아가는 반려식물 병원은 내년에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